왜, 왜 자꾸 와요? 아, 오지 마! 아, 아, 엄마, 진짜 무서워. 엄마! 아, 씨발, 진짜 나 이거 그냥 안 해도 돼요? 근데 이거 그냥 노잼인데? 아니야, 노잼이야. 어? 아, 이거 주르르님 아니야? 뭐야, 천셀러니아? 어? 아, 니나, 니나. 방송하기 전 시작하는 거. 버추엄 이를 실행, 게임을 실행, 방송을 시작. 버추, 아! 오늘도 방송 힘내자. 목표는 구독자 만 명. 오늘도 열심히 방송할게요. 앞으로 두 장만 더 가져가면 돼요. 엔딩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아, 이거 내가 하는 거야? 어, 잠깐만. 아, 아, 뭐야? 뭐야? 사. 아! 뭐지? 숫자가 어딨는데? 너무 무서워. 오! 아! 오! 오! 오, 칠, 사? 오, 칠, 이, 사. 아! 어, 클리어! 얼굴? 얼굴 보인다고? 아, 어떡해. 아씨, 개무섭다. 근데 아침이니까 별일 없겠지. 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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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엄마, 뭐예요? 뭐야, 이 동네 남자밖에 없어요? 엄마! 어서 오세요. 주문하겠습니까? 아이스. 음식 먹어야지. 나 말차 별로 안 좋아하는데? 메시지 무시하는 건 좀 위험해 보여. 게임에 문제가 없었다면 계속 방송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왜, 왜 자꾸 와요? 아, 오지 마! 니나라도 이 채널도 센나 니나 아니. 너무 단순한 거 아니야? 어, 왜 그래? 왜 저래요? 야, 너무 무서워. 아, 진짜 진짜 너무 무서워요. 아! 오십 비트 감사합니다.
방금 자판기 뒤에 사람 이응.
뭐야 이거? 개 무섭게 생겼어. 아! 아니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어, 엄마 뭐예요 저거? 뭐예요 저거? 아니 어떻게 해주는 거야? 얘를 데리고 오는 거야? 엄마, 엄마, 아 오면 안 돼, 오면 안 돼. 아, 아, 엄마 진짜 무서워. <laughs> 여기 날먹 방송해요. 아, 나 진짜 개무섭다. 엄마야, 날려주세요, 날려주세요, 날려주세요. 야, 이거 저기 있어요. 저기 뭐 있어요? 여기 얼굴 있어요. 뭐 있어요, 저기. 아, 어떡해.
근데 니아야 컴퓨터 화면만 봐도 괜찮은 거야?
아, 몰라, 몰라. 그런 거 하지 마.
니아, 너무 좋아.
아, 고, 고마워요. 어디?
僕の話なんて誰も聞いてくれない。僕はただ伝えたいだけなの。
배달. 배달 시켰는데? 기다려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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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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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꽃 배달 왔습니다.
어떡해요? 어, 뭐야, 이거? 아! 어, 어, 씨발. 아, 너무 무서운데? 잠깐만. 아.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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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엄마! 죽인 거 아니야? 아, 씨발! 나 진짜 못하겠다, 얘들아. 엄마! 아, 씨발, 진짜 나 이거 그냥 안 해도 돼요? 근데 이거 그냥 노잼인데? 아니, 근데 이거 그냥 못하겠어. 아니, 뒤를 보고 있는지 아닌지 뭐, 뭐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이거 노잼이야. 안 해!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어떡해, 이거를. 아니야, 노잼이야. 아, 야, 누가 샤워실에서 뭐라 했어, 미친놈아. 엄마, 아이, 씨불땡. 어,
니니아 우승. 니니아 우승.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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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헉! 뭐야? 꿈이라고? 아, 씨발. 여기 있잖아. 편의점 살게. 옆에 있으면 좋겠어. 야, 여기 온 아스카 나오는 거 아니야? 우리 집인데? 야, 나 무서워.
왜 그래?
씨발!
똑, 똑똑.
아, 그러지 마요. 아, 진짜 너무 무서운데? 어. 무기? 칼. 문이 안 닫혀요, 님들아. 어? 그 남자 센날 이알 팬, 팬으로 매일 날 자신 애인이라 착각했다. 요즘 리카의 고민을 다시 하게 보기로 했다. 끝이야? 이러면 대충 끝이죠? 아니, 이러면 끝이지. 아니, 이러면 끝이지. 엔딩이지. 야, 엔딩이지. 아, 됐어, 됐어. 엔딩. 아, 유튜브 버전으로 봐. 유튜브 버전으로. 아스카 보면 또 리키아를 믿었다면 이럴 것 같아. 여러분, 끝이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동현이 오십 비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나, 나 만 원 안 받을래. 만 원 안 받아.
다른 엔딩 보면 만원.
만 원 안 받아. 만 원 안 받아. 오십 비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끝났어. 끝났어. 아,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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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끝났어. 리키랑 사귀고 나는 그냥, 어, 그냥 유니콘들 뿔 부러뜨리고 그냥 나는 끝났어. 근데 진짜 아까 채팅에 그 심리적 공포를 잘 이용한 거라고 했는데 진짜 그런 것 같은데요? 근데 중간에 그 버튜버 캐릭터와 그 너, 너는 왜 혼자가 아닌 거야? 이렇게 했을 때 너무 무서웠어. 거기서부터 그냥 완전 몰입돼서 너무 무서웠어.
오늘 받은 수익 수탁님과 분배하시나요?
아, 레나동동 밍밍 니아님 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스탁님이 드, 달라고 하면 드, 드릴게요. 네. 오 대 오라고. 아니지. 그래도 두 시간에서 십 분 정도 봤으니까 백이십 대 십 해야지. 그럼 몇이지? 오 분 봤다고요. 그러면은 백이십 분에 오. 그러면은 십이 대 일인데 그러면은 십으로 치면 얼마지? 음. 어.